배당락일, 배당락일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시장 상당히 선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과 내일 딱 이렇게 이 거래일 남겨두고 있는데요. 오늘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모멘텀 투자 종목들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명가 엠티엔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와 함께합니다. 위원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오늘 또 배당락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게 시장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 에이에스 먼저 받아볼 텐데 알에스 오토메이션 무려 지금 뭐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먼저 에이에스 받아볼게요.
올 한 해 모멘텀 투자의 모든 종목들을 좀 열어보시면요. 공통점이 있죠. 늘 차트상 저위험 구간입니다. 공개 방송에서도 강조를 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로봇 하면 그래도 이익을 내는 로봇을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 인탑스, 드림텍 여러분들 꼭 강조드리고 내년에도 로봇에 집중할 때에 이 세 종목 추세 하단 저점이라면 여러분들 관심 가져보시고요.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추세 하단으로 내려왔습니다. 추세 하단에서 횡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투자자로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펀더멘털에 훼손이 없기 때문에 추세 하단에서는 매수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수 이후에 강하게 이 라인, 되돌림 라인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갔으면요. 이곳에서는 일부 수익 실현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나서 안전한 가격에 매수하신 분들은 일부 수익 실현 이후에 남은 비중은 유지하셔도 괜찮고 요 라인, 요 중기 되돌림 라인 아래로 내려왔을 때는 알에스 오토메이션의 펀더멘털의 훼손이 있는가? 없는 것 같더라. 그러면 수급이 유입될 때 우리도 같이 이 구간에서는 재매수 관점 대응이 가능하더라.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싼 가격에 사서, 주식은 수익을 얻기 위한 투자 아닙니까? 저렴한 가격에 사서 올라왔을 때는 일부 수익 실현도 가능하더라. 그리고 다시 이 자리 펀더멘털의 훼손이 없다면 재매수 관점으로 가능하더라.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에스 오토메이션 무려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초에 공개를 해주신 이후에 쌓아올린 수익률이고요. 위원님의 종목들을 볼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저점에서 잡아주시는지 참 신기합니다. 거기다가 펀더멘탈까지 튼튼하니까 우리가 마음 놓고 또 이 종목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것 같은데 두 번째 에이에스 종목은 유한양행입니다. 아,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역시 저점에서 잡아주신 덕분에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을 누리고 계실 것 같은데 유한양행은 지금 현재 십이월 초에 공개해 주신 이후에 한 오 퍼센트가량 수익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지금 저 구간에서 대응해 볼 수 있을까요?
강력 홀딩 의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상 저위험 구간이 이 뒤로도 쫙 나와 있는데요. 추세 저점 구간들을 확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자 우리는 월수금요일 방송이기 때문에 반등 나온 이후에 백이십일 선 언저리에서 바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백이십일 선 언저리에서 쉬어갈 때 사셔도 된다라고 안내를 드렸고 여기서 중기 되돌림 라인 돌파 흐름 나왔습니다. 권리락 이후에 추가 상승 가능성들 열려 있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내년 일월 초, 일월 팔일, 구일 해가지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존슨앤존슨, 얀센의 모회사입니다. 그리고 유한양행 모두 다 발표 기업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내년 일월 일일부터 렉라자의 건강보험 급여 적용 소식까지도 오늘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한양행도 마찬가지로 추가 상승 가능성 열어놓고서 목표가를 칠만 오천 원 말씀드렸습니다. 목표가까지 안전한 가격에 매수하신 분들은 홀딩 의견 꼭 수익률 극대화 이루어 나가시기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한양행 강력 홀딩 의견 주셨습니다. 위원님과 함께 저희가 제약바이오 관련주를 공략한 게 유한양행이 처음은 아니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삼천당 제약으로 아주 큰 수익을 또 누렸고 거기에 이제 그 다음 타자가 바로 유한양행이었습니다. 이렇게 세 종목 모두 제약바이오 섹터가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위원님께서는 여러 가지 지표들을 통해서 이미 읽으셨고 일찍이 모멘텀 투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린 건데요. 이렇게 되니까 오늘 모멘텀 투자 종목은 어떤 종목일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의 종목 함께 만나보시죠. 바로 오스코텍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삼천당제약, 유한양행 그리고 그 뒤를 이을 수 있을지 모멘텀 하나하나 체크를 해볼게요. 첫 번째 이슈 모멘텀입니다. JP모건 헬스케어 앞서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이 관련해서 빅 이벤트를 주목해보자라는 모멘텀입니다. 어떤 이벤트죠?
조금만 눈치가 빠르셨다라고 한다면 금리 인상 종료에 따라서 주목해볼 섹터를 명확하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반도체는 일찍이부터 안내를 드렸고 자동차, 자동차 구매에 대한 이자 비용 부담이 줄어든다. 신재생에너지, 태양광과 풍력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자 감당 비용에 있어서 부담이 줄어든다. 거기에다 더해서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쪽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서서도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삼천당제약, 유한양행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유한양행을 보면서 아, 이 상승세, 유한양행을 보자, 렉라자, 레이저티닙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다면 조금만 눈치가 빠르셨다면 오스코텍까지도 한번 투자에 대한 지평을 넓혀보실 수 있으셨을 거다. 그리고 아직까지 반등이 방송 직전까지 조금 덜했지만 방송을 막 들어오는 무렵에 오스코텍이 막 상승하고 있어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요. 어, 유한양행 일 차 목표가 칠만 오천 원 말씀을 드렸고요. 안전한 가격이다. 내년에도 지켜볼 만하다. 렉라자의 건강보험 급여가 확정되었더라. 그러면 매출액과 milestone 이런 것들의 반영이 이십사 년 본격화될 전망이다. 그러면 이 레이저티닙을 공급한, 개발한 어, 오스코텍까지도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선정하였습니다.
네, 오늘 오스코텍 굉장히 잘 움직이고 있는데 위원님 파워 아닌가요?
아닙니다.
<laughs> 네. 자, 오스코텍 과연 두 번째 모멘텀은 어떤 게 있을지 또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모멘텀은 레이저티닙 매출 가시화라는 이슈입니다. 앞서서 유한양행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유한양행 저희 앞서서 에이에스를 통해서도 함께 이야기 들어봤죠. 유한양행과 함께 사실 오스코텍이 올해 참 이름이 많이 들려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 자세히 들어볼게요.
유한양행 렉라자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이 이야기를 딱 보시면 이천십오 년도 레이저티닙을 오스코텍의 자회사에서 이천십오 년 유한양행에 기술 이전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글로, 글로벌 빅파마 존슨앤존슨의 자회사 얀센에게 개발 및 판매권 이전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도 milestone, 어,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매출 찍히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launching milestone, 기술 기술료, 어, 기술료 같은 것들이 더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launching milestone 같은 경우는 유한양행이 구백억, 유럽에, 미국에서 구백억, 미국에서 유럽에서 오백억, 오스코텍이 미국에서 육백억, 유럽에서 삼백삼십억 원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유한양행 시총 대비 오스코텍의 시총이 굉장히 저렴하지만 들어오는 금액은 상당하더라. 그러면 주가에 이러한 것들이 반영된 시점에 주가는 미리 선반영되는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이천이십사 년부터 본격화되는 렉라자 비소세포폐암 치료제의 소식을 기다려보자. 그러면 주가는 선반영한다. 지금 올라가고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도 늦지 않은 시점에 오스코텍 유한양행 꼭 조정 시에 잘 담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조정 시에 반드시 담아야 될 종목으로 오스코텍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궁금한 차트상 위치는 어떤지 그리고 가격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한꺼번에 들어볼게요.
네, 유한양행도 그렇고요. 오스코텍도 그렇고 차트상 저위험 구간입니다. 최하단 구간과 중기 되돌림 라인들의 지지 라인이 있고요. 최하단 구간입니다. 유한양행을 말씀드릴 때 아직까지도 최하단 구간에 오스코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스코텍이 지금 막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 중기 되돌림 라인 이전 백이십일 선까지도 도달을 안 했습니다. 백이십일 선을 맞고서 쉬어간다라고 할 경우에는 여러분들 오스코텍 유한양행 꼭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데 이천이십칠 년 레이저티닙이 판매를 한 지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렇게 해서 삼, 사 년 차에 접어들게 됩니다. 오스코텍에서 예상 순이익이 구백육십팔억 원, 영업가치는 일조 팔천이백억 원가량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목표 시총을 이조 원까지 올려잡을 수 있는데요. 지난 고점까지만 본다 하더라도 일조 오천억 원 정도의 시총이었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 일조 원이 채 되지 않는 구간에서 일조 오천억 원, 목표 시총은 이조 원까지 올라가는데 주가는 선반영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스코텍에 대한 부분 꼭 참고해 보시라라는 이야기 전달드리고 싶고요. 추세 저점에서 유한양행이 올라갈 때 오스코텍도 함께 올라갈 여지가 굉장히 높다. 그리고 그 매출의 본격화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이다라고 안내를 드리면서요.
이만 이천오백 원, 이만 삼천 원 이 사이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만 삼천 원과 가장 가까울 때 여러분들 매집 관점 백이십일 선에서 쉬어갈 때 매집 관점 말씀드리고요. 일 차 목표가로는 먼저 삼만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서 저희 유한양행 에이에스 받아보면서 위원님께서 강력 홀딩 의견 주셨습니다. 이와 함께 오늘 공개된 모멘텀 투자 종목인 오스코텍도 반드시 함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특히 내년이 아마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신 만큼 목표가 삼만 원 잡아보시면서 오스코텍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위원님, 어, 이제 이 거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과연 무료 공개 방송은 언제 볼 수 있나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어, 미리 사전에 안내드린 대로 어제 공개 방송이 진행이 되었고요. 다음 주 금요일 이 시간 이후 또 새로운 모습으로 이십사 년도 공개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요일 공개 방송 함께 하시면서 이천이십사 년의 새로운 스타트 허반석 위원님과 끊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명가 엠티엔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와 함께했고요. 이슈앤뷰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